나이스!
나이스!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두 명, 두 명, 두 명. 2점 난다, 2점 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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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오비다, 넘겨, 아까처럼. 홈런으로 넘겨, 홈런으로. 오비다, 경동 나비에 넘겨야 돼, 이번에 경동 나비. <laughs>
김남주 얼굴. 김남주 얼굴이야, 딱 김남주 얼굴. 좋아, 긴장하지 말고.
기다리지 말고, 아까처럼.
할 수 있어.
넘겼다, 한 번 넘겼다.
그래! 그래!
아이고, 라인, 라인.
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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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비. 그렇게만 쓰면 돼, 그렇게만.
오빈 아까 그 타격 코치가 인정했잖아. 괜찮아, 괜찮아.
기분 때문이야, 기분 때문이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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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기분 탓이야. 자, 다시 한번 그렇게.
외야 생각을 못한다,
가자!
화이팅, 화이팅.
보자! 아유, 가자, 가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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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자, 뒤에 더 있어, 뒤에 더 있어.
2루. 일단 이지가 들어오면은, 자, 심판 없어. 됐다.
가자!
보고, 공 보고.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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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뭐야.
왜?
와, 잘한다, 씨. 야, 진짜 잘한다, 저기. 야, 와, 처음에 이래서, 와.
어이!
나이스, 됐어!
그래!
야, nice, nice, nice.
그렇지!
좋아, 좋아.
완벽한 한타, 완벽한 한타.
야, 완벽하다, 완벽하다. 좋아, 좋아, 좋아.
박병수 무리하지 마.
화이팅, 화이팅.
하던 대로 해라. 그지?
오야, 잡.
괜찮아, 괜찮아.
아, 어쩔 수 없네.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아니, 저 사람이 공 갖고 있으면 안 되지. 아니, 공, 공, 공! 볼, 볼!
됐다, 갈랐다, 갈랐다, 갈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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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못 잡아. 아이고, 바로 뗐어.
나이스 플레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 넘어가.
공 줘야 돼.
계속 이렇게 했는데, 좀 나왔다, 좀 나왔다.
공은 놓으세요. 공은 놓고.
지원아, 부담하지 마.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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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애들이 급해서 막 빨리 치려고 지금. 손용아, 내 목까지 당겨라! 용아, 내 목까지 당겨.
저쪽 여자 쪽 차네.
날려버려! 네!
볼 먹어, 볼 먹어.
그지!
됐어, 됐어, 됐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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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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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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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주다수 3점, 3점. Nice, nice, nice. 됐어, 2점.
손용아!
예, 부담 가지 말고! 하던 대로, 하던 대로!
그렇지!
오!
아. 잘 치는데.
아, 인정, 인정, 인정.
약간 또 약간 이렇게 가려네.
저 가운데로 나와서 보는 거 괜찮았어. 이 가운데가 확실히.
예언. 예언아. 예언.
누나 가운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2루 뚫어버려, 2루. 2루 뚫어.
누나, 가운데 2루. 정면. 비었다, 비었다. 확실히 비었다. 홍타다, 홍타, 홍타.
비었다, 비었다.
아, 까비, 까비, 까비. 누나, 한일여고 쪽 비었다, 한일여고.
힘에. 화이팅, 화이팅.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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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됐다.
자, 가자.
2루 거르자, 2루 거르자. 그래, 발라.
그래!
아, 직선타네.
몇 대 몇이지?
12대7.
12대 7이야?
요거 두 개 다 들어오면 안전하게 이겨. 오케이, 오케이. 둘 다 들어오면. 둘 다 들어와야 돼, 둘 다 들어와야 돼.
준하 형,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둘 다 들어와야 된다, 안전하게.
둘 들어오면 이깁니다. 자, NC 버프존.
또 저기?
그래서
준하야.
준하야,
준하야, 힘 빼, 준하야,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부딪히거든. 아, 그거 안 했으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됐어, 됐어.
에!
2점 났다, 2점 났다, 2점 났다.
오케이, 됐다, 됐다.
일단 2점 났다, 2점 났다, 2점 났다.
나이스!
됐다, 2점 났다, 2점 났다, 2점 났다, 됐다.
7.4, 7.4 됐어. 이게
7점 차! 예!
됐어, 됐어. 이기겠다, 이기겠다.